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아이들이 별표 치는 문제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 1학년 2학기 1단원 100가지 수에서 아이들이 별표 치는 문제 한번 제가 골라보았습니다. 자, 우리 애랑 똑같은데 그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일단 애들 카드 문제 나오면요, 실수 많아요. 그죠? 실수 많아서 많이 속상하고 엄마랑 싸우게 되는데요. 어떻게 풀면 좋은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 저기 채널에서요 말씀드린 게 있어요. 전략을 가지고 풀어라. 제일 처음에 생각해야 될 거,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두 번째 주어진 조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세 번째 8가지나 전략이 있어요. 8가지 전략 중에 어떤 걸 쓰고 싶은지, 그건 내 마음이에요. 그죠? 8가지 전략 중에 어떤 걸 쓰는지, 그 다음 마지막은 피드백하는 거죠. 피드백하면서 계산 실수는 없는지, 구하려는 것이 맞는지, 네, 이렇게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요, 제일 처음은 뭐라 그랬죠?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보면요. 자, 구하려는 건요, 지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4, 5, 6 세 장의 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몇십 몇을 만들 때 둘째로 작은 수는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해보세요 그랬어요. 자, 둘째로 작은 수는 얼마냐고 하는 게 바로 뭐예요? 자, 구하려는 것이에요. 그죠? 구하려는 거. 그 다음에 조건 한번 봐야 되죠. 조건 한번 볼게요. 조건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아, 숫자 4, 5, 6 카드가 있고요. 두 번째 조건은요, 이걸로 뭐를 만들어요? 10의 자릿수, 몇십 몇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이걸 어떻게 풀까 생각하는 거예요. 아, 구하려는 거 알았어. 조건 알았어. 그러면 어떻게 풀까 생각하는데요. 카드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요, 작은 수 만드는 거, 큰 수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앞에서부터 작은 거 쓰면은 작은 수, 요거는 쉽게 하거든요. 근데 꼼꼼하지 않아서 틀려요. 그래서 실수를 한다는 거죠. 그것도 실력이죠. 그러면 꼼꼼하게 풀려면 뭐를 해주시면 좋냐? 표를 만들면 좋다. 왜냐면요, 지금은요 10의 자릿수지만 학년 지나면 100의 자릿수, 1000의 자릿수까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표를 만들어서 풀게 되면은 실수가 없어요. 빠뜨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좋은 부분이 있다. 그러면요, 얘를 어떻게 표를 만드냐 볼게요. 자, 쭉 만들었어요. 아, 나 표 만들기 전략을 해야 되겠어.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고요. 자, 얘는 10의 자리, 얘는 1의 자리를 넣겠다. 그죠? 10의 자리, 1의 자리. 그러면은 카드가 몇 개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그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작은 수는 제일 작은 수 나왔죠? 그 다음에 5. 요거까지는 아이들이 잘 만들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수 46 나왔죠? 이것도요, 순서대로 4가 끝나면 그 다음에 뭐를 쓰게 해준다? 세 번째 작은 수 40, 아이고, 50, 네, 4. 그 다음에 네 번째 작은 수 56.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제는 뭐가 나와요? 60이 본격적으로 나와요. 64. 여섯 번째 이제 가장 큰 수죠. 65. 이런 식으로 작은 수를 순서대로 좀 써서 표를 만들어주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꼼꼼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문제 구하려는 거 다시 보면 둘째로 작은 수, 둘째로 작은 수, 첫 번째 작은 수죠. 둘째로 작은 수는 바로 정답은 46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표를 만들면요, 네 번째로 작은 수, 그러면은 두 번째로 큰 수, 그런 거 만들 때도 굉장히 편하겠죠. 그런 이런 꼼꼼함 만들어서 전략은 표 만들기 전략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부등호 나오면 또 아이들 긴장하죠. 부등호 나오면 긴장하는 문제 볼게요. 자, 0부터 9까지의 수 중에서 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네, 그러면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야 된다 그랬죠? 구하려는 거 빨간색으로 줄 쳐볼게요. 구하려는 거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수. 네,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수가 뭐 하는 거다? 구하려는 거다. 구 썼어요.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 한번 볼게요. 주어진 조건은요, 0부터 9까지의 수를 쓸 수 있다. 자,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1부터 9까지 있는 거 있고요. 0부터 9까지 있죠. 이런 거 놓치기 쉬워요. 그 다음에 83보다 작다. 작은 수이다. 83보다 작은 수를 구하는 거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이 두 가지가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러면 전략을 뭘로 넣어야 될까? 네, 어떻게 해야 될까? 식을 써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에서 전략은요, 어떤 거 써주시면 좋다? 예상과 확인이에요. 예상과 확인. 네. 자, 예상을 해보면 된다. 이거는 그렇게 수가 크지 않기 때문에요. 예상하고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다. 어떤 거를 예상하냐? 83보다 작은 수를 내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83보다 작은 수를 내가 예상했어요. 그러면은 84를 넣었다? 아니다. 그러면 82를 넣었을 때 작다. 그죠?
그 다음에 예상했더니 이거 맞았어요. 자, 그 다음 83보다 작은 수 뭐예요? 81을 예상했어요. 1을 넣었어요. 예상을 했더니 이것도 맞았다. 그 다음 여기서 그러면 답을 또 1, 2 이렇게 쓰는 친구 있어요. 그게 아니라 주어진 조건 뭐였어요? 0부터 9까지였죠. 그죠? 0부터 9까지니까 아, 0도 넣어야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83. 아이가 여기서 안 했다면 야, 빼먹, 또 이렇게 또 빼먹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주어진 조건이 무엇이니? 이렇게 한번 고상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이가 다시 읽고 피드백을 하게 되죠. 그래서 또 이제는 이렇게 잘 풀어놓고요. 이렇게 써요. 80, 81, 82 이렇게 쓰는 친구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는 엄마 화가 나는 게 되죠. <laughs> 근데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피드백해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라 그랬죠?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무엇이다? 0, 1, 2가 된다. 이렇게 쓰면 틀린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어려웠나요? 예, 어렵지 않으셨죠? 자, 오늘도 이렇게 좀 아이들이랑 힘든 문제 풀어보았는데요. 고민 해결되셨나요? 그럼 별표 타파!